어디야? 어머, 너무 먼데? 아, 어디로 가야 하오. 거의. 여기 두 시간이면 우리 네 시까지인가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뭘 저렇게 잘 타? 언니, 김연아처럼 달려봐. 내가 완벽하게 찍어줄게. 어.
김연아처럼 달리는 건 뭐야?
내가 완벽히 따라가볼게, 언니를. <laughs> 아니, 왜 잘 타냐고. <laughs> 아니, 언니 왜 이렇게 잘 타는데? 아니, 김수경! 구른다. 람마스 구른다. <laughs> 언니 인사해줘.
그랬나?
와, 개잘 탄다. <laughs> 영상 찍으면서 타는 거 쉽지 않아. 쉽지 않아. 나도 저 잘생긴 선생님한테 받고 싶다. 저도 알려주세요. 나도 잘생긴 선생님. 내 옆엔 셔츠 입은 섹시녀가 있다.
오케이, 오케이. 아이, 김세희! 김세희!
빠이. 나 근데 진짜 터질 것 같아. 인사해줘. 이마 성형하고 싶다. <laughs> 잘생겨서 괜찮아.
응, 잘생겨서 괜찮아.
인사해줘.
<laughs>
머리 말이 아닌데.
어디가?
뭐가?
뭐가?
전혀 모르겠는데.
뭐가? 와, 근데 이렇게, 이렇게 입어도 이제 안 추워.
알아.
날씨가 진짜 풀렸나 봐.
요즘 풀렸어. 이거 이제 다 틀어보고.
응. 아, 힘들어, 나.